근데 이 성함을 누가 지어줬습니까?
예, 우리 어르신들이 뭐 이 한기훈 아저씨가 보면 어, 연세가 이렇게 다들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제가 그 선거를 이 처음 하면서 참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고 뭐 어떻게 하면은 이게 서용환 이름 석자를 이렇게 알려줄 수 있을까?
예, 예,
이거를 이렇게 여러 가지 연구를 하다가 평상시에 우리 어르신들 입, 입에서 자꾸 용하다, 용하는 어, 용하다, 오늘 날 용하게 잘 잡았다.
예, 예. 아, 어르신이, 예.
예, 그거를 이렇게 그 이렇게 예, 슬로건을 걸면은 우리 어르신들이 이름 석자를 잘 기억하지 않을까.
아, 맞아요. 연상을 해서, 예.
아, 그래서 용한일꾼 서용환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야, 정말, 그러면은 어르신들이 지어줬는 기네요. 근데 정말 용하게, 정말 참 이 장소에 멋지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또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예.
아, 예. 우리 그 단북면의 이 복, 이 수건사업이었던 이 복지회관이 이제 준공을 아, 성황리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이월 이일 날 한 시 정도 되면 서부문화회관이 그 단북 노현리에 이렇게 한 백억 규모로 이렇게 어, 그 진행이 됩니다. 그 공청회를 단북면 사무소에서 아, 예, 그 이 층 회의실에서 합니다. 그날 바쁘시더라도 어, 우리 지역 주민 서부 칠 개 면민이 같이 이렇게 좋은, 어, 복지시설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그럼 또 단북에 또 뭐 하나 또 생기게. 아이고, 세상에. 정말 이럴 때 용하다 개지. 아이고, 용하대, 참말로. 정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뭐, 수고하시는 분들이 한두 분이겠습니까만은, 정말로 예 많으신 우리 서용환 의원님, 한 번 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의원님도 오늘 같은 날, 네, 멋진 노래 한 곡 불러주시면 오늘 이 행사가 더 멋질 것 같습니다. 님과 함께. 알겠습니다. 님과 함께. 자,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 의성을 위해서, 그러니까 아시죠? 우리 서용환 의원님, 님과 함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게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해. 멋쟁이 높은 빌딩 무시되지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 반딧불 처가집도 님과 함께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 님과 함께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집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매면 여러분 사랑합니다.